예, 집 가는 길이 같은 방향이네요. 저도 일로 가는데. 예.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맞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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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차가 이쁘네. 저 차 보고 있었다니까요. 아, 냄새가 좀 나나봐. 좀 떨어져서. 뭐요? 뒤에 보고 있어야지. 뭐요? <laughs> 하! 당신은 막다른 길에 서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할 말은? 오늘 해볼 게임은 살인자가 되어보는 건데요. 배경음악이 너무 무섭잖아. 사다리를 챙겼어요. 창문으로 남의 집에 들어와 버리기. 칼을 챙겨버렸다. 아, 뭐 올라오니까 칼이 있더라고. 사람이 없네. 있네. TV를 보고 계시면은 제가 어쩔 수 없다! 아! 안 돼! 문이 잠겨있군. 여기 밑에 키를 놓고 다니시는구나. 그럼 내가 들어갈 수밖에. 라디오가 있군요. 그렇게 음악을 듣고 계시면 Electric shock. Enforcement. Bear trap. 함정살인을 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헤헤헤헤헤. 아, 뭐 조심하세요. 밑에도 좀 보시고. 안돼! 키 좀 챙겨 가겠습니다. 아, 설마. 아, 빨리 보내드려야겠습니다. 미안해! 창문 부수기. 아, 천둥 칠 때 동시에 해야 되는 건가? 천둥 칠 때 움직여. 그렇지. 챙길 거 챙겨. 불을 질러버리겠다. 강아지가 나보다 큰데? 키를 찾아야겠어. 열쇠 좀 가져갈게요. 오, 가스까지 챙겼어. 기름을 싹 넣어주고. 불을 어디 붙여줄까? 그냥 킬? 아, 온수 맙소사.
목수인가봐. 쏘지 마세요. 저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갈게요. 다른 방법을 물색해야겠군. 페인트로? 아! 아, 창문을 쏘시면 어떡해요. 저 지나가는 사람인데. 페인트 뿌려 얼굴에. 근데 그 총이 더 빠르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장전하는 거. 아, 저 톱을 가지러 가야 되는구나. 오, good, good. 당신은 바로 쐈어야 됐어. 죽을 것 같은데 저거는. 어? 숨어? 예, 숨어. 아, 뒤를 보라고! 안 돼! 경찰들이 조사에 나섰나 본데요. 내가 경찰도 하는 거야? 여기서 들어왔나 보군. 아주 나쁜 녀석이군. 사진 하나 찍어주고. 이거 걸리면 안 될 것 같죠, 딱 봐도? 문이 잠겨있군. 렌치 발견. 문이 열렸어. 혼내줘야겠군. 누가 문을 잠근 거지? 당신인가? 아, 뭐 근무 태만이시면 진짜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비누를 절대 떨어뜨리지 마. 왜 욕하는 거야? 때릴라나? Suit it up. 비누로 어떻게 사람을 죽이? 비누가 떨어졌어요, 선생님. 비누가 떨어졌네. 어제. 불났네, 마침. 마무리까지 해야 돼? 미안해! 안 돼. 프로 의식을 갖자고. 안녕하세요. 근무 중이시네요. 근데 내 차림이 너무 수상하지 않나. 일상생활에서 그렇게 방심했다간 큰일 납니다, 아주. 아, 열심히 일하시는 분한테 머리 벗겨지도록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한테 제가 이제 신뢰를 어쩔 수 없어요. 난 내 할 일을 했을 뿐이야! 나 늦었다고? 그걸 두어 일하러 가, 친구. 내 모습 때문에 제가 분장한 건 줄 아네. 어? 아, 설마 프로펠러로 죽이는 그런 악행을 저지르는 거 아니겠지? 아, 마음의 준비하십시오. 전화하실 분 있으면 전화 통화 한번 하시고, 마지막 할 말은? 어? 뭐요? 살릴 기회를 주는 건가? 아, 유감이네요. 이게 하필 또 고쳐져 버렸어요. 제가 또 전기기사 자격증이.
Lights out. He already killed Tyler. 이미 누굴 죽였고 여기로 올 거다. 뭐 대기하고 있나봐. Power up. 어쩌지? 불이 꺼져버렸는걸. 쏴봐. 아, 안 보이나봐. 튕겨나가서 죽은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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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피만 챙길게. 그럼 이제 문을 열고 올라가. 다락방에다가 놓고 올라가서 마체테를 챙긴 다음에 앞에서 싸우는 건 힘드니까 이렇게 해서 설마 이거 뒤로 올라간 다음에 이 뒷목을, 아, 유감스럽게 됐습니다. 여기 굉장히 잔인한 살인사건이 벌어졌다고. 이번에도 창문으로 진입한 것 같군. 맙소사, 사람을 불에 태워 죽이다니. 야, 이거 너무 잔인한데요? 사진 한 장 찍겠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업로드 완료. Death from below. 응? 이거 뭐야? 숨기. 숨어. 숨어. 아, 뭐 경비 하시는 분인가 봐. 어우, 쉣! 사람을 죽이시면 어떡해요? 사카모토입니다만. 안 보이지? 아니야. 그거 아니야. 너 그렇게 바보같이 모른 척 하다간 안 돼. 핫도그. 모텔 문이 잠겨 있군. 뭐 체크인 해야겠다. 방 하나 주세요. 어? 아무도 근무를 안 하네. 옷걸이로 죽일 건가? 아, 룸 서비스 왔습니다. 잠시만요. 뭐가 더 필요한가 본데요. 차에서 삐용삐용 한다. Turn off alarm. 아니, 불이 꺼졌어. 그렇게 편안하게 주무시면 룸 서비스! Medium rare라고 되어 있는 거 보면 사람을 굽는 거 아닐까. 문 닫았어요. 꺼지세요. 응? 식탁보 밑으로 들어갔어. 식탁보가 알아서 굴러가요. 무궁화 게임이잖아.
무궁화 꽃이 피어. 이 정도 왔는데 모른다고? 어쩔 수 없다. 미안해. 이것까지 하려고 했던 건 아니야. A fever. Damn raccoon, get lost. 라쿤? 저 라쿤 아니라 사람. 호잇. 총을 들고 있어서 다른 방법을. Oh, shit! 아니, 사람 다니는데 덫을 놓으시면 어떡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포세이돈의 창 획득. Hide? Hide? 어디 hide? 숨을 데가 없어. 아, 여기 있구나. 오셨군요. 유감스럽게 됐습니다. 안돼. 스토커야 나? 저기 있다. 여자가 나가고. 예, 집 가는 길이 같은 방향이네요. 또 일로 가는데. 예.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맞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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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차가 이쁘네. 저 차 보고 있었다니까요. 아, 냄새가 좀 나나봐. 좀 떨어져서. 뭐요? 뒤에 보고 있어야지. 뭐요? <laughs> 하, 나 당신은 막다른 길에 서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할 말은?
얼어!
넌 잡혔다, 이 녀석아. 나는 죽음이다. 사라지는 초능력이 있나 봅니다. 아니, 요즘 연쇄살인 사건이 아주 큰일 났어. 극악무도한 살인범 같으니라고. 아, 여기 위에. 오케이. 스토리 하나 올리고. 영수가 뭐 이랬나봐. 경찰 대기 타고 있나봐. <laughs> 망원경. 귀엽누. 체인으로 설마. 미안해. 어쩔 수 없다. 문을 잘 잠궜어야죠. 안녕하세요. 뭐 경찰이 지켜주는 줄 알고 아주 안전하다 생각하고 있겠죠? 오! 아, 피할 수 있네. 야구 배트 맞아요. 호이! 뭐야, 한 방? I am sorry. You were the only kind of. 당신 아주 착한 사람 한 명이었습니다. 왜 도망갔습니까? 뭐지? 살려주려고 했나?
What up, doc? 아, 닥터. 안녕하세요. 저는 마음이 아파서 마음 치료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차트가 있네요. 허킨스가 surgery. 맙소사. 여기에 그 포스터가 있는데도 나를 못 알아보는군. 저예요. 저 그 포스터 있던 사람이에요. 못 들어갔는데. 그러면 뭘 가져와야 돼. 아, 여기 탈의실에 있는 옷을 누가 봐도 티가 나는데요. New haircut? 헤어가 없는데? 심장 그거 충격기인가 보다. 플러그를 뽑아. 숨어. Sorry, Hawkins! Electric shock! 불을 일단 꺼. 창문으로 진입. 나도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Get in, boys. 뚜뚜뚜뚜뚜뚜뚜. 아, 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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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치. 아, 내 살인 경력이 얼마나 너희에게 질 것 같으시냐, 이 자식이. 그런 걸로 난 이길 수 없다. 호이. 아, 근데 여러 명이서 이거 사람 한 명 괴롭히는 거는 되게 안 좋은 거죠, 이건. 이렇게 따돌림을 하면 안 돼. Crossbow를 떨궜군. 잘 가게나. 가운데 있는 게 딱 나 같은데. 뭐 저녁에는 마네킹 알바하면서 살고 있는. 바로? 이건 가짜였어. Flashbang out. 와, 이건 아주 위험해 보이는군. Hide? Hide 안 하지. 해야겠는데? Kill! Kill! 총을 줍는 게 어떨까, 우리? 너 또한 이 소리를 듣고 그냥 오다니. 아주 순수한 녀석들. Hide. 그 다음 맨 뒤에 있는 애부터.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봐. 너부터! 다음 너다. 내가 바로 배트맨. 어? 시동 안 끌어도 되네. 바보잖아.
Take the hostage. Hostage가 인질인가 본데요. Shoot him! 두두뚜 뚜루뚜루뚜. 아, 본인들의 동료를 서슴없이 쏘다니 정말 잔인한 녀석들이군. 경찰차 훔쳐. 스와팀까지 내가. Wow. 우. 지나가요. 안전합니다. 당신은 더 안전한 곳으로 보내드려. 아, poor Martin. 이건 사고인가? Class group? 뭔가 단서가 나오나? 학교가 불났었다. 저 여자가 학교 친구였나? 오래전. 학교 다닐 때 얘긴가 봐. 예. Disgusting gift again. 나를 안 좋게 보나 봐. 선생님들 옆에 오지 마라. 뭐야, 나 청소부인가? Morning. 내가 웨이드인가 봐요. 아, 아까 죽은 친구가 얘인가 봐요. 미안해, 널 죽이려고 했던 거 아닌가 봐. You're my best friend. 내 유일한 친구. Dude, you're setting the whole place. Do we help the prick? Let's get out of here. 와, 아무도 그를 도와주지 않았다. 맙소사, 맙소사. 너도 그냥 살인범이 된 게 아니었어. 다 이유가 있구나. 약간 이 난장판이 났는데 아무도 안 도와줬다 이거죠. 얼굴이 아니라 화상을 입었겠지? 그 미친 살인마가 여기 있다고. 내가 죽여야겠어. 그 녀석은 분명히. 환풍구를 타고 사라진 것 같다. I'm coming for you. 바로 도리도리 권법. 오지마. 오! 빨라진 거 봐. 나도 빠르게. 유감이나 자네. 아... 시체가 없어졌다는데요. 아주 유감입니다. 학교에서 괴롭힘을 이렇게 받으면 많이 힘들죠. 살아있네. 시체 발견 못한 거 여기 있죠?